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함께 읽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대학 입학 면접을 준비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어, 그 학생은 지금까지 자기가 이루어왔던 것들을 어, 곰곰이 생각을 했습니다. 전교 일 등, 각종 대회 수상 경력, 봉사활동 이백 시간, 학생회장 출신, 동아리 회장 역임. 어, 스펙은 완벽합니다. 이 정도면 붙겠지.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다. 십일조 빠뜨린 적 없다. 구역장도 했고 성가대도 했다. 이 정도면 하나님 앞에서 합격점 아닐까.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종교 이력서를 만들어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누구보다 훌륭한 이력서를 가진 사람입니다. 유대인의 지도자, 바리새인, 산헤드린 의원, 율법학자. 그 당시 기준으로 봐서는 그 이상의 스펙을 가질 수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조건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화려한 이력을 가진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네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충격적인 말씀이죠. 이 정도면 합격점이겠지. 이 정도면 하나님도 인정하시겠지. 이 정도면 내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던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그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모든 이력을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으시고 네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소개됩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라. 종교 엘리트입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기로 유명한 집단이고 유대인의 지도자 이 산헤드린이라는 것은 최고의회에 소속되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로 치면 신학 박사의 교단 총회장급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대낮에 찾아와도 될 터인데 굳이 밤이라는 시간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찾아오죠. 자, 그러면 왜 밤에 왔을까요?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 동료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였을 수도 있고 예수님과 조용히 깊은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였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밤은 단순히 시간적으로 늦은 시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밤은 어둠, 영적인 무지, 진리를 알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니고데모는 시간적으로도 밤에 왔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무지한 어두운 밤의 상태에 있었던 것이죠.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정, 굉장히 품격 있는 정중한 인사입니다. 칭찬이죠. 우리는 당신을 인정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칭찬과 이 인사에 대꾸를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갑자기 니고데모의 핵심을 찌르시죠. 심장부를 찌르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 거듭나다라는 말은요, 다시 태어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위로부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 다시 그리고 위로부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거듭나다라는 말은 네가 다시 태어나야 하고 그것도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태어나야 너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말은 니고데모라는 사람에게 있어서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왜냐? 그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었기 때문이죠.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율법을 철저히 지키며 살았습니다. 종교 지도자입니다. 이 사람보다 율법을 더 잘 아는 사람도 없고, 이 사람보다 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도 없고, 이 사람보다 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산 사람도 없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 그거 부족하다. 다시 태어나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합니다. 선생님, 늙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나올 수 있겠습니까? 율법 학자답게 논리적으로 접근합니다. 그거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진리를 말씀하시죠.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는다면 인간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로 새롭게 태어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육체적인 출, 육체적인 출생은 육체를 낳을 뿐입니다. 아무리 좋은 가문에서 아무리 좋은 혈통 가운데서 태어났어도 그것은 육체일 뿐이죠. 영적인 생명은 영적인 출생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칠 절에서 예수님이 강조하시죠. 네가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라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건 당연한 일이다라는 뜻입니다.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라는 뜻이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네가 하나님 나라를 보려면 반드시, 이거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너는 거듭나야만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람을 예로 들어서 말씀하시죠. 바람은 신비합니다. 우리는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소리를 들을 수 있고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나무가 흔들린다든지 먼지가 휘날린다든지 이런 결과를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우리는 바람이 정확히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 없죠.
성령의 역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이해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과거에, 과거라고 하니까 되게 오래전인 것 같은데 불과 얼마 되지 않은 예전에만 해도 아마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은 그런 분들이 많이 없어졌는데 한때 한국교회 안에 이런 문화가 주류를 이뤘던 적이 있습니다. 당신 구원받았느냐? 받았다. 언제 받았느냐? 잘 모르겠다. 당신 구원 언제 받았는지도 모르면서 당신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 질문을 들으는 사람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거예요. 아, 그런가? 내가 구원을 내가 언제 거듭난지도 모르는데, 내가 언제 예수님을 영접했는지도 기억도 안 나는데, 내가 언제 거듭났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정말 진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게 맞나? 그래서 이 접근으로 인해서 태어난, 태동된 이단이 바로 구원파입니다. 당신 언제 구원받았어? 모르겠는데요. 당신 언제 구원받았는지도 모르면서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어? 당신 구원 못 받은 거야. 이런 접근, 이런 이단들이 횡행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죠. 바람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것처럼 성령의 역사도 그렇다. 거듭남도 그렇다. 우리가 완전히 이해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다. 성경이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말을 꼬아서 당신 언제 구원받았느냐? 그러니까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말씀을 제대로 읽지 않으면 이런 사단이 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당신 언제 구원받았느냐? 이것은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없지만 당신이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무엇이냐라고 말하면 우리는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당신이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뭐냐? 변화된 삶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내 삶이 이렇게 변화됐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가족을 더 사랑하게 됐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변화됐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더 거짓말을 안 하려고 발버둥 치게 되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내가 이 세상의 것들보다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게 됐다. 이게 거듭난 사람의 변화된 모습입니다. 우리가 언제 구원받았는지, 언제 거듭난지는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 이거 우리가 대답할 수 없을지라도 당신이 구원받았다는, 거듭났다는 증거가 뭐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니고데모는 여전히 이해를 못합니다. 율법학자라는 사람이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율법학자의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서 굉장히 이 대화 자체가 예수님이 굉장히 짓궂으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시냐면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런 것도 알지 못하느냐. 약간의 책망과 약간의 농담이 담겨 있는 것이죠. 야, 너 당신 이스라엘의 선생이라고 하는 자가 어? 율법의 선생이라고 하는 자가 이것도 모르느냐 라고 책망하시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야, 네가 거듭남도 이해를 못하는데 더 깊은 하늘의 신비를 네가 어떻게 알겠느냐라는 것이죠. 네가 거듭남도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 하늘의 깊은 신비를 네가 어떻게 이해하겠느냐. 예수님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늘의 일을 알고 땅에 오신 분이시죠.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늘의 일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민수기 이십일 장의 사건을 언급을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했을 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뱀에게 물려 죽어갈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라고 하시죠. 그 장대에 매달린 놋뱀을 쳐다보는 자들은 살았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죠. 인자가 들려야 하리니. 인자가 들려야 하리니. 여기서는 들리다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린다, 십자가에 달린다라는 뜻과 다른 의미로는 부활하심으로 높임을 받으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놋뱀을 쳐다본 자가 살았듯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라는 말씀이시죠. 거듭남은 예수님을 믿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만 니고데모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십 절에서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회의에서 예수님을 변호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에서 니고데모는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냅니다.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여러분 잘 보세요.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결국 낮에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의 밤이 지나갔습니다. 그에게 거듭남이 일어난 것이죠. 혹시 니고데모처럼 종교적 이력을 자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 어릴 때부터 교회 다녔다. 우리 집은 몇 대가 크리스찬이다. 나는 십일조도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한다.
저는 외가 쪽으로는, 외가 쪽으로는 신앙의 대수가 제가 팔 대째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그 외가 그 전체 친지 모임을 가면 좀 속된 말로 저는 예, 신, 그 외가 쪽 모임 전체 가족 모임을 가면 예배 인도도 못합니다. 대부분이 <laughs> 앉아 계시는 분들이 다 목사님들이시고 다 장로님들이셔서 외가 모임을 딱 가면 제가 인사를 하면 이제 어르신들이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 왔니? 저 구석에 가서 앉아 있으라고. 그렇게 목사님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예수님 오늘 말씀하시는 거 그런 거 필요 없다. 전혀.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거듭나지 않으면 네가 신앙의 대수가 몇 대든, 네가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든 안 했든, 네가 교회에서 얼마나 충성하고 봉사했든 그런 거 필요 없고 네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니고데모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야 합니다. 주님, 저는 목마릅니다. 제 모든 종교적인 이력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은 여전히 공허합니다. 저를 거듭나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이 거듭남의 시작이죠. 우리의 의를 내려놓고 우리의 공로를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이어서가 아니고 우리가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기에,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밤의 상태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영적으로 어둠 속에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아는 건 많은데 경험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까? 니고데모처럼 예수님께 나아가야죠. 밤에라도 좋습니다. 숨어서라도 좋습니다. 일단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죠. 그리고 정직하게 고백하십시오. 주님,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저를 거듭나게 하여 주십시오. 저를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로부터 성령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밤이 지나가고 우리의 아침이 찾아올 것입니다. 내가 좋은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고백으로, 이 감사로, 이 확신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종교적인 이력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의 과거가 어떠했든지 간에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뵙고 싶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영적인 무지함과 밤에서 벗어나 우리가 영적인 지혜와 또 영적인 낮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